오늘은 안돼, 안돼, 안돼. 개구리나 먹어. 안돼. 자, 이 꾹꾹이 너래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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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너 꾹꾹이는 한 마리 먹었자. 응, 한 마리 먹어. 안돼, 너희는 안돼. 안돼, 절로 가. 야, 야, 오늘 생선 크다. 자. 안돼, 오늘은 안돼, 오늘 안돼, 오늘은. 야, 교배하지 마라. 야, 이 새끼 이거. 야, 뭐하노? 저것들이 이제 내가 무서운가 봐. 어, 벌레 잡았다. 어, 야, 가, 이 새끼야. 아, 니 알 낳는 거지? 먹어, 먹어. 이거 오늘은 안 돼. 이거, 이것들이야. 어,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너희 올챙이나 먹어. 아, 내가 오늘 마산 가서 튀김해 먹어야 되거든. 그래서 아, 야, 야, 미꾸라지 먹어. 미꾸라지, 미꾸라지. 자, 꼭꼭이 미꾸라지 빨리 먹어. 자, 어떤 놈이 먹을래? 응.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자, 너희는 물고기나 먹어. 아, 일로 오지 마라. 이게, 와, 씨, 한 손으로 이거 해감을 하려니까. 가, 오늘 튀김 해 먹어야 된다. 나도 새우 좀 먹자. 어, 오늘 새우 씨알 진짜 크다. 야, 형 바쁘다. 아, 그림자가 왜 이렇게 비치지?
절로 가. 아, 새끼 때릴 수도 없고, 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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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고기 짜. 고기 짜, 여기서 먹어. 아, 너희. 자, 물고기 작은 거. 아, 오지마. 얘들이 아는가 봐. 내가 수컷만 때리고 암컷은 안 때린다는 걸. 야, 씨. 오늘 또 한 일 킬로그램 잡은 것 같은데. 아, 오늘은, 야, 씨. 일로 오지 마라. 그냥 오늘은 좀 흙탕물이 들어가 가지고 좀 더러운데 이거 이따가 해감해서 마산 가서 먹어야 되겠다. 아, 어, 새우 씨알 봐. 왜 이래 안 찍히지? 새우 씨알 봐, 새우. 아, 가라. 일로 오지 마. 빨리 가. 아! 아, 이거 봐봐. 아! 자, 새우 줄게. 가. 자. 자. 간다. 어, 시끄러. 새우 시끄러 가야 돼. 어, 망둥어. 새우 시끄러. 야. 어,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늘은 안 돼. 아이, 먹어. 아, 이것도 손댈 것 같은데. 어, 오늘 알 안 났어? 보자, 알 났는지 보자. 어, 아, 알 났다. 어, 알. 어, 여기 닫고 하나밖에 안 났나? 이거 저녁에 남유리 갖다 줘야지. 오, 두 개. 오, 두 개. 둘 다 정난이다. 저녁에. 아, 말도 안 되는 김동영이도 하나 줘야 되겠다. 아, 됐다, 됐다.